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다가올 한 주 미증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것은 지난 금요일 미증시 마감 요약 브리핑 해드리고요. 주간 증시 체크포인트, 월가 시각, 대표지수 차트에 대해서 차례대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은 3대 지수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상승폭이 컸는데요. 2.05% 상승을 했습니다. 이 주간 상승률은 2020년 11월 이후 최대 주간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금요일은 특별한 재료는 없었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정세 악화에 대한 경계감이 나오기도 했지만 미중 정상회담 그리고 러시아 대통령과 프랑스 대통령, 독일 총리 간의 전화통화 이런 것들로 지정학적 리스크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 발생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이 시장에 선반영됐어요. 앞쪽에 하락에서 선반영됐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요 지표치를 보시면 VIX 공포지수는 7.01%나 하락한 23.87을 기록해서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금 같은 경우에는 소폭 하락한 채 마감했고 석유 텍사스 중질유 같은 경우에는 1.42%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S&P 업종 ETF 등락률을 보시면 기술 업종과 경기 소비 업종이 가장 큰 폭 상승을 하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보시면 대다수 다 상승을 했는데 그동안 상승이 컸던 에너지 업종과 유틸리티 업종이 약보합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에서 주목하는 것들 보시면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시면 5월 3일과 4일 FOMC에서 25bp 인상 가능성을 68.3%, 50bp 인상 가능성을 31.7% 보고 있습니다. 31.7%라는 것은 금요일 날 연준 의사들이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한 번 정도는 50bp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는 발언들이 나오면서 반영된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적으로는 올해 기준금리 중간값이 1.9%로 남은 6번의 회의에서 모두 한 차례씩 0.25% 금리 인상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을 보시면 2.73% 하락을 보였는데요. 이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휴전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2.14%가 나왔고요. 2년물 국채 수익률은 25bp 금리 인상 그리고 5월에 금리 인상 전망으로 긴축 기조로 간다라는 것이 반영되면서 1.59% 상승한 1.97%를 보였어요. 여기서 우려되는 거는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장단기 금리차가 목요일날 0.26이었는데 0.17까지 내려왔다라는 것이에요.
이거는 2020년 3월 이후에 가장 줄어든 수준이에요. 0.17은. 그래서 채권 시장에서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될 것인가, 여기에 좀 귀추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역전된 후에는 좀 시차를 발생하고 경기 침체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래서 시장에 압박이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채권 시장에서는 역전이 나올 것이냐, 여기에 상당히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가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라는 우려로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하락했지만 유가는 상승했습니다. 보시면 현재 추세, 상승 추세는 깨지 않고 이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 같은 경우에는 긴축 우려, 25bp 금리 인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전망으로 하방 압력을 보이면서 0.77% 하락한 1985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 주간 증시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요. 이번 주 핵심 키워드는 연준 위원 발언, 그리고 유가 가격 움직임, 단기 차익 매물 소화 여부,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24일 나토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시장은 관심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발표가 없는 가운데 이번 주 연설이 엄청 많습니다. 연준위원회 연설이 상당히 많은데요. 먼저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연설을 조금 더 시장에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21일 제롬 파월 연준의장 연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 22일 뉴욕 연은 총재 연설, 그리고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 연설, 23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 요 주 초에 초반에 연설에 시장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금요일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연은 총재들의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상당히 매파적인 사람인데요. 금리 인상폭이나 인상 속도를 확대함을 강조했고 올해 기준금리를 3%까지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연준 의사들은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길들이기 위해 50bp 금리 인상은 적어도 한 번 더 하거나 더 많이 해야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온 상태라 다가오는 주도 연준 의원의 발언들에 시장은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 대다수가 연준 의사들이 금리를 0.5% 한두 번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는 모든 게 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유가 등 국제 원자재 가격 움직임에 주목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은 3대 지수가 주간 상승률이 상당히 컸습니다. 다우존스가 5.5%, S&P 500이 6.1%, 나스닥은 무려 8.2%나 주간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이 큰 폭 상승에 따른 단기 차익 매물 소화 여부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관련돼서는 24일 날 나토 정상회의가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관련해서 논의를 하는데 여기에 시장은 상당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한 주는 말, 그리고 인플레이션, 그리고 3대 지수 큰 폭 상승에 따른 단기 차익 매물 소화 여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뉴스 이모저모인데요. 미 금리 인상 뒤 주가 반등, 이번에는 어쩔까, 이걸 가져와 봤어요. 먼저 차근차근 읽어드리면, 이론적으로 금리 인상은 소비와 기업 투자 감소로 이어져 경기를 둔화시키는 요인으로 꼽히기 때문에 기술 성장주가 금리 인상의 타격을 많이 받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이론과는 달리 현실에서는 금리가 오른 뒤 증시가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금리를 올려도 될 만큼 경기가 좋다고 판단하기 때문인데, 이번에도 동일한 패턴을 보일까? 전문가들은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정점을 찍고 하강세 전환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기 때문이고요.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도 부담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상과 주가 상승 패턴이 깨지나 하면서 기사를 내놨는데, 올해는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주가 상승이 쉽지 않을 거라는 분석이 나와서 증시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전문가들은 보수적으로 투자할 것을 권고한다. 상반기에 긴축 속도가 빨라질 수 있으므로 가치주 중심의 투자가 안전하다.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준금리 인상 뒤 주가 상승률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월가의 시각 갑론을박 미국 증시 전망입니다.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블랙록에서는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에 더 많은 하향 리스크가 있다. 평소보다 현금을 더 보유할 때다. 주식시장이 지금보다 더 현저하게 하락한다라고 하면 좋은 매수 시점이 올 것이다. 지금이 바닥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JP모간 체이스는 반대로 증시조기 곧 끝날 거라고 예상된다. IT 섹터에게 투자 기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도 비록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불확실성은 높긴 하지만 희망이 나타나고 있다고 본다고 해서 미국 주식 비중 확대 의견을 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긍정적인 것이고요. 이게 하나, 중간은 더블라인 캐피털이라는 곳은 지금부터 5월 FOMC까지는 증시가 단기적으로 랠리를 나타낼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하락세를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갑론을박으로 미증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미 연준 첫 금리 인상에도 월가의 지금 랠리는 이미 금리 인상이 예고돼서 미리 주가가 하락을 계속 보이다가 금리 인상 후에 한 주 동안 랠리를 보였다라는 분석이 일반적인 분석이고요. 위에서 보신 것처럼 향후 주가 전망을 두고 월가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의 리스크가 크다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기대 수익률을 조금 낮추고 리스크도 관리하는 투자 전략이 일반적으로 좋아 보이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대표 지수 차트인데요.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큰 폭 상승을 했죠. 큰 폭 상승해서 지금 올해 고점에서 저점을 연결한 피보나치 수는 50% 반등 수준까지 왔고 지금 하락 추세 채널 상단부 저항에 바로 위치한 상태입니다. 단기 큰 폭 상승에 따른 차익 매물로 인해서 쉽게 뚫고 가지는 못하고요. 이게 내려앉더라도 주요 이 지지 라인에 지지를 받고 다시 상방향으로 턴한다라고 하면 2월에 단기 바닥을 형성했다라고 기술적 분석가들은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우존스 일목균형표 주간 차트인데요. 지금 구름대 안에 진입했다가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나스닥 지수 일간 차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파른 하락 추세 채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바로 가장 중요시 여기는 50일 이평선, 하향하는 50일 이평선에 딱 맞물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 단기 상승폭에 따른 차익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겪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또한 주요 지지 라인, 여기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기술적 분석가들은 단기적으로 이중바닥 형성 후 방향 모색 과정을 가질 것이라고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 지수 일목균형표 주간 차트 보시면 구름대 하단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구름대 안으로 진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도 단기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갔고 51평도 뚫고 올라갔습니다. 지금 피보나치로 보면 반등이 50%까지 온 상태인데요. 나스닥 지수와 마찬가지로 이 하락 추세 채널을 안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반등한다라고 하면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을 깨지 않는다면 그동안의 하락에서 좀 더 벗어난 방향 모색 과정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S&P 500 지수 일목균형표 주간 차트고요.
그 다음에 주요 지표 차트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X 공포지수는 지금 20, 30 범위 수준으로 들어와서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3.87 기록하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하는 추세선, 주요 저항, 수평선 점점 수렴해 가는 과정에서 주요 지지 저항 라인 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방향성을 어디로 둘 것이냐에 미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한 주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경제지표나 실적 발표는 없습니다. 하지만 연준위원회 발언에 시장은 주목하고 있고요. 유가를 비롯한 원자재 가격, 추이, 그리고 지난 한 주 큰 폭 상승에 따른 차익 매물 소화를 얼마나 견고하게 할 것인가, 여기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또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